2008년 8월 전라도의 한 시골 마을에서 새벽 3시에 흰옷을 입은 여자가 마을 끝집 대문을 두드리며 남편을 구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기록에 따르면 그 여자는 5년 전인 2003년에 바로 그 저수지에서 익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딱 7가구만 살고 있었습니다. 저수지에서 가장 가까운 집부터 가장 먼 집까지 걸어서 한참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찾아온 여자는 가장 가까운 집들을 모두 지나쳐서 마을 끝에 있는 김말자 할머니 댁까지 왔습니다. 전라도 산골 마을의 여름은 특히 무더웠습니다. 낮 기온이 35도를 넘는 날이 계속되면 밤에도 열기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시멘트 바닥이 뜨거운 열을 머금고 있었고 벽돌 집들 사이로 바람 한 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여름밤이면 대문을 활짝 열어두고 잤습니다. 도둑 걱정은 없었습니다. 7가구밖에 없는 마을에서 누가 누구인지 다 알았고 훔쳐갈 만한 귀한 물건도 없었습니다. 김말자 할머니는 당시 72살이었습니다. 서울에서 갑자기 집안 형편이 어려워진 손자 2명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큰 손자는 고등학생, 작은 손자는 중학생이었습니다. 1997년 IMF 위기 이후 할머니의 아들 내외는 서울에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빚도 많아졌습니다. 결국 아이들만이라도 먹여 살리기 위해 고향으로 보낸 것이었습니다. 할머니 혼자 두 손자를 키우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도 없고 기초생활수급도 받지 못했습니다. 밭에서 고추와 상추를 키워 장에 내다 팔고 가끔 마을 회관에서 청소일을 해서 근근히 생활했습니다. 그래도 할머니는 손자들이 굶지 않게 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김치를 담그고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손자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따뜻한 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990년대 말의 시골 마을은 지금과 달랐습니다. 에어컨이 없던 집들이 대부분이었고 선풍기조차 없는 집도 많았습니다. 무더운 여름밤이면 대문을 활짝 열어두고 마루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마루는 시원했습니다. 나무 바닥 아래로 바람이 통했고 밤이 깊어지면 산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가 발밑을 스쳤습니다. 2008년 8월 15일 밤도 그랬습니다. 광복절이었습니다. 낮에는 마을 회관에서 작은 행사가 있었습니다. 태극기를 달고 애국가를 틀었습니다. 할머니는 떡을 쪄서 나눠줬습니다. 해가 지고 나서도 더위는 가시지 않았습니다.
저녁 8시에 기온이 여전히 28도였습니다. 할머니와 두 손자는 마루에 자리를 펴고 누웠습니다. 얇은 이불 한 장만 덮었습니다. 기온이 28도를 넘었지만 밤바람이 불어오면 견딜만 했습니다. 큰 손자는 금방 잠들었습니다. 낮에 친구들과 저수지 근처에서 놀다가 지쳤던 모양이었습니다. 작은 손자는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서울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벌써 2년 가까이 떨어져 살았습니다. 그런데 새벽 3시쯤이었습니다. 작은 손자가 먼저 눈을 떴습니다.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공기가 차가워진 것 같았습니다. 여름밤인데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창문 쪽을 보니 블라인드 유리 너머로 사람의 형체가 보였습니다. 블라인드 유리는 작은 사각형들이 모여있는 형태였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게임처럼 자글자글한 유리였습니다. 그 너머로 누군가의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머리가 길고 흰색 옷을 입은 여자였습니다. 키는 160cm 정도 되어 보였습니다. 머리카락이 어깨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흰색 옷은 블라우스 같았습니다. 반팔이 아니라 긴팔이었습니다. 한여름인데 긴팔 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여자는 두리번 두리번 거리며 서 있었습니다. 대문 앞에서 집안을 들여다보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찾는 것처럼 고개를 이리저리 움직였습니다. 작은 손자는 처음에는 꿈이겠거니 했습니다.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습니다. 여전히 그 형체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보니 꿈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선명했습니다. 너무 또렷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등에서 식은 땀이 흘렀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형을 깨우려 했습니다. 형을 흔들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형아, 형아, 일어나봐. 목소리를 낮춰서 속삭였습니다. 혹시 그 여자가 들을까봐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형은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더 세게 흔들었습니다. 어깨를 잡고 앞뒤로 흔들었습니다. 형은 여전히 반응이 없었습니다. 뺨까지 때렸지만 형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평소에 잠이 가벼운 형이 이상하게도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형은 원래 작은 소리에도 잘 깼습니다. 휴대전화 진동 소리만 들려도 눈을 떴습니다. 새벽에 닭이 울어도 깼습니다. 그런 형이 이렇게 깊이 잠들어 있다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작은 손자는 더 큰 소리를 냈습니다. 형을 마구 흔들었습니다. 소리를 지르자 할머니가 깼습니다. 할머니는 원래 잠이 얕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밤에 자주 깼습니다.
화장실도 자주 갔습니다. 왜 이 시간에 형을 때리고 난리야? 할머니가 화를 내려는 순간 작은 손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기 저기 누가 있어요. 손가락으로 창문 쪽을 가리켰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창문 쪽을 봤습니다. 그리고 겁도 없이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할머니는 평생 시골에서 살았습니다. 귀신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별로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여는 순간 찬 공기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한여름인데도 소름이 돋을 만큼 차가웠습니다. 정말로 40대쯤 되어 보이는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여자는 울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소리내어 울지는 않았습니다. 조용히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입술에 핏기가 없었습니다. 머리카락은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젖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흰색 블라우스는 깨끗했습니다. 새 옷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스타일이 오래된 것 같았습니다. 1990년대 말이나 2000년대 초반 스타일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젊은 처자가 왜 이 시간에 여기 서 있어? 목소리를 부드럽게 했습니다. 혹시 길을 잃은 사람일까봐 걱정했습니다. 여자가 울먹이며 대답했습니다. 남편 좀 구해주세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크지 않았습니다. 작고 약한 목소리였습니다. 할머니는 자세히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있었어? 여자가 말했습니다. 저수지에 갔다가 저는 빠져나왔는데 남편이 못 나오고 있어요. 말을 천천히 했습니다. 마치 기계처럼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그때 할머니는 이상한 점을 느꼈습니다. 여자의 목소리에 절박함이 없었습니다. 울고는 있었지만 급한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이끌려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보통 남편이 물에 빠졌다면 소리를 지르고 울부짖어야 정상이었습니다. 빨리 가자고 재촉해야 했습니다. 손을 잡아 끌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자는 그냥 조용히 서서 말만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이 집은 7가구 중에서 저수지와 가장 먼 집이었습니다. 저수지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최소 15분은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 사이에 6가구가 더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집은 저수지에서 불과 2분 거리였습니다. 박씨댁이었습니다. 젊은 부부가 살았습니다. 두 번째 집은 3분 거리였습니다. 이씨 댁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혼자 사셨습니다. 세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도 모두 김말자 할머니 댁보다 저수지에 가까웠습니다. 왜 굳이 여기까지 왔을까요? 더구나 여자는 젖어 있지 않았습니다. 옷이 마른 상태였습니다. 물에서 빠져나왔다고 했는데 한 방울도 젖지 않았습니다. 신발도 신고 있지 않았습니다. 맨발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급하다는데 그냥 돌려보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말했습니다. 가자, 한번 가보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약간 멍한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최면에 걸린 것처럼 들렸습니다. 손자가 말렸습니다. 할머니, 무서워요. 가지 마세요. 할머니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손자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뭔가에 홀린 듯이 말했습니다. 가봐야겠다. 저 여자를 따라가 봐야겠어. 할머니는 슬리퍼를 신고 여자를 따라 나섰습니다. 여자가 먼저 걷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소리 없이 걸었습니다. 맨발인데도 자갈길을 아무렇지 않게 걸었습니다. 할머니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작은 손자는 다시 형을 깨우려 했습니다. 울면서 흔들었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형아, 형아, 할머니가 나갔어. 일어나. 목청껏 소리를 질렀습니다. 집안에 울려 퍼질 정도로 큰 소리였습니다. 형은 여전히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 정도 소리에 벌써 일어났을 형이었습니다. 동네 개 짖는 소리만 들려도 깼던 형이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형의 의식을 잠가 놓은 것 같았습니다. 작은 손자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떨며 할머니를 기다렸습니다. 한참 뒤에 할머니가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몰랐습니다. 30분쯤 지났을까요? 아니면 1시간, 시계를 볼 수 없었습니다. 손자가 울면서 물었습니다. 할머니, 어디 갔다 왔어요? 무서웠잖아요. 할머니가 숨을 고르며 물었습니다. 너도 봤지? 할머니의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네, 봤어요. 할머니는 급하게 움직였습니다. 빨리 119에 연락해야 돼. 구급차를 불러야 해. 손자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왜요? 무슨 일이에요? 정말 남편이 빠진 거예요? 할머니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말했습니다. 가만히 있어. 저기 있을 거야. 정말 떠 있어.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뭔가 믿기 어려운 것을 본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할머니는 옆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시절에는 모든 집에 전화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말자 할머니 댁에는 전화가 없었습니다. 옆집 박씨 댁에 전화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여보세요, 박서방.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 급해요. 한참 만에 불이 켜지고 박씨가 나왔습니다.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할머니? 전화 좀 빌려주세요. 급해요. 사람이 물에 빠졌어요. 새벽 3시 30분 119에 신고 전화가 걸렸습니다. 여보세요. 저수지에 사람이 빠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마을 뒤쪽 저수지요. 네, 급합니다. 빨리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까지 여자는 할머니 옆에 서 있었습니다. 할머니만 볼 수 있었습니다.
박 씨는 보지 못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습니다. 경찰도 함께 왔습니다. 새벽 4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하늘이 조금씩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손짓하며 외쳤습니다. 빨리 오세요. 여기 있어요. 저기 저수지요. 할머니가 저수지로 뛰어갔습니다. 구급대원과 경찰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저수지 물은 고요했습니다. 새벽 안개가 수면 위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수지 가장자리, 갈대 사이에 정말로 남자의 시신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엎드린 자세였습니다. 등만 물 위로 나와 있었습니다. 검은색 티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급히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신을 건져 올렸습니다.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몸이 차갑고 딱딱했습니다. 사후 경직이 시작되었습니다. 나이는 40대 후반으로 보였습니다. 키는 170cm 정도였습니다. 경찰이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아셨습니까? 신고는 어떻게 하신 겁니까? 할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아까부터 저 여자가 우리 집에 와서 알려줬어요. 남편이 저기 있다고 빨리 구해달라고요. 할머니가 손으로 옆을 가리켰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찰관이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표정으로 할머니를 쳐다봤습니다. 할머니, 아까부터 혼자 계셨는데요. 경찰관은 젊었습니다. 26살쯤 되어 보였습니다. 이 마을에 근무한 지 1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에요. 분명히 저 여자가 있었어요. 할머니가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흰옷 입은 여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경찰은 할머니를 이상하게 쳐다봤습니다. 혹시 할머니가 헛것을 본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손자에게 물었습니다. 너 분명히 봤지? 네, 할머니. 저도 봤어요. 흰옷 입은 여자요. 긴 머리에. 손자가 또렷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형이 갑자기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 무슨 일이야? 왜 다들 깨어있어? 형은 아무것도 모른 채 눈을 비볐습니다. 방금 잠에서 깬 것처럼 멀쩡했습니다. 할머니가 화를 냈습니다. 너는 그렇게 난리가 났는데 왜 일어나지 않았어? 동생이 얼마나 흔들었는데. 형은 어리둥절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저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요. 그냥 푹 잤어요. 형은 정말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며칠 뒤 할머니는 경찰서에 불려갔습니다. 신고자로서 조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경찰서는 마을에서 차로 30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조사실은 좁았습니다. 작은 책상 하나와 의자 두 개가 전부였습니다. 형광등이 깜박거렸습니다. 그곳에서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저수지에서 건진 남자는 혼자 와서 익사한 것이 맞았습니다. 신원 확인 결과 48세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름은 박진수였습니다. 사망 시각은 8월 14일 밤 11시에서 15일 새벽 1시 사이로 추정되었습니다. 신발과 지갑이 저수지 두 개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자살로 보였습니다. 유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여자 사진이었습니다. 그런데 경찰 기록을 확인하던 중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2003년 8월 17일 바로 그 저수지에서 40대 여성이 익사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5년 전 일이었습니다. 당시 기록을 보니 그 여성의 이름은 최영희였습니다. 43세였습니다. 그리고 남편 이름이 박진수였습니다. 바로 이번에 발견된 남자였습니다. 2003년 8월 부인이 그 저수지에서 익사했습니다. 2008년 8월 남편이 같은 저수지에서 익사했습니다. 정확히 5년 후 같은 장소에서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할머니와 손자가 본 여자는 5년 전에 죽은 그 부인이었습니다. 경찰은 할머니에게 신원사진을 보여줬습니다. 2003년 사망 당시 촬영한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람 맞습니까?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봤습니다. 사진 속 여자는 긴 머리에 흰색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본 여자와 똑같았습니다. 맞아요. 이 사람이에요. 틀림없어요. 손자도 확인했습니다. 틀림없었습니다. 그 저수지는 자살 명소로 악명 높은 곳이었습니다. 왜 자살 명소가 되었는지는 아무도 정확히 몰랐습니다. 1990년대 초반부터 그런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이 깊어서라고 했습니다. 수심이 최대 15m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용해서라고 했습니다. 인적이 드물었습니다. 밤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주변 땅값이 싸고 방문객들에게 마을 사람들이 인색하게 구는 이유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그곳에서 최소 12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경찰 기록에 남은 것만 12명이었습니다. 발견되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처럼 이미 죽은 사람이 나타나 도움을 요청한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더 미스터리한 점은 이것이었습니다. 왜 그 여자는 저수지 근처 6집을 지나쳐 가장 먼 김말자 할머니 댁까지 찾아왔을까요? 2003년 당시 수사 기록을 보면 부인 최영희의 죽음은 단순 익사로 처리되었습니다. 자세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 지역 경찰서에는 CCTV가 없었고 저수지 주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담당 형사는 이미 퇴직했습니다. 서류만 남아 있었습니다. 부검도 형식적으로만 진행되었습니다. 익사로 결론 내렸습니다. 다른 외상은 없었습니다. 유서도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우울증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2008년 남편의 시신이 발견된 후에야 경찰은 뒤늦게 두 사건의 연결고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버렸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도 대부분 기억이 흐릿했습니다. 관련 서류도 일부 분실된 상태였습니다. 2003년 당시 최영희가 왜 저수지에 갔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남편 박진수도 경찰에게 명확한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날 부부싸움을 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옆집 사람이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싸움 내용은 몰랐습니다. 2003년 여름, 부인이 왜 그 저수지에 갔는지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2008년 여름, 남편이 왜 같은 저수지를 찾아갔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날 밤 김말자 할머니와 손자가 본 여자는 실제로 존재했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이 같은 여자를 봤습니다. 같은 옷차림을, 같은 목소리를 기억했습니다. 할머니는 심지어 여자의 맨발까지 기억했습니다. 발톱에 매니큐어를 칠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발 뒤꿈치가 거칠어 보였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5년 동안 그 여자가 저수지에 머물렀던 거 아닐까? 남편을 기다렸던 걸까? 아니면 남편을 찾아오라고 한 걸까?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김말자 할머니는 그 후로도 가끔 그날 밤을 떠올렸습니다. 분명히 그 여자가 나를 이끌었어. 저수지로 가게 만들었어. 내 의지가 아니었어. 할머니는 그때의 느낌을 설명하려 했지만 어려웠습니다. 최면에 걸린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몸이 저절로 움직였다고 했습니다. 손자는 지금도 그날 밤을 선명히 기억합니다. 형이 왜 그렇게 깊이 잠들어 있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평소에는 작은 소리에도 깨는 형이었는데 그날 밤만큼은 아무리 흔들어도 깨지 않았어요. 혹시 형을 깨우지 못하게 막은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요? 혹시 할머니만 따라오게 하려던 의도가 있었던 걸까요? 왜 다른 여섯 집이 아니라 김말자 할머니 댁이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추측했습니다. 할머니가 영매 체질이어서 그랬을 거라고, 귀신이 할머니를 통해 도움을 청한 거라고. 하지만 할머니는 평생 그런 경험이 없었습니다. 전에도 후에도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2008년 이후 그 저수지에서는 더 이상 익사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기록상으로는 그 이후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부부가 함께 떠났나 봐. 이제 저수지가 평화로워진 거야. 하지만 마을 끝집 김말자 할머니 댁에 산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여름밤이면 가끔 대문 밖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누군가 서 있는 것 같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더 이상 창문을 열어보지 않습니다. 한 번으로 충분해. 두 번 다시는 못 봐. 손자들은 2010년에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부모님의 형편이 나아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 저수지는 지금도 그대로 있습니다. 여름이면 낚시꾼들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밤에는 절대 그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특히 8월 15일 밤에는 더욱 조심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이 그 여자가 처음 할머니 댁을 찾아온 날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도 궁금해합니다. 그 여자는 정말 남편을 찾고 싶어서 나타난 걸까요? 아니면 5년 동안 혼자 있었던 외로움을 끝내고 싶었던 걸까요? 두 사람이 함께 저수지에 머물렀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때로 이승과 저승의 경계마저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김말자 할머니는 지금도 가끔 그날 밤을 떠올리며 말합니다. 그 여자 얼굴에 슬픔이 가득했어. 울고 있었지만 어쩐지 평온해 보이기도 했어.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셨다면 구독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한 좋아요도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어쩌면 그 여자는 마침내 남편을 찾았다는 안도감에 평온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우리가 알 수 없는 저승의 법칙 속에서 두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전라도의 작은 마을, 7가구만 사는 그곳에는 지금도 그날 밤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저수지는 여전히 조용히 모든 비밀을 품은 채 그 자리에 있습니다.